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국가에 납부하는 세금들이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내지 하면서도 그냥 그만큼 나오니까, 아니면 월급에서 세금을 얼마만큼 떼서 주니까 이 정도로만 알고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납부한 세금보다 많을 경우 납부한 세금을 환급해 주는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국세청 환급금입니다. 이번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돌려받으시길 바랄게요. 본인이 납부한 세금이 실제 납부한 세금보다 많거나 근로장려금 등을 받은 경우 주로 환급금이 발생되어 지는데, 주소지가 변경되거나 개인정보 등이 변경되어 환급금 통지서를 받지 못해 환급받을 돈이 있음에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국세환급금 찾아주기를 시작하였는데요. 국세청에서는 코로나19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납세자를 지원하기 위해 미수령 환급금 찾아주기를 예년보다 1개월가량 조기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찾아가지 않은 세금이 무려 1430억이 넘는다고 하네요. 그럼 국세환급금 조회부터 신청 방법까지 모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미수령 환급금 발생 원인은 대부분 주소 이전 등으로 납세자가 국세환급금 통지서를 받지 못해서 환급금 발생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경우와 환급 통지서를 받고도 환급금을 수령하지 않은 경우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국세환급금은 납부한 세액이 납부해야 할 세액보다 많은 경우 납세자의 환급신고, 근로자녀장려금 신청 등에 의해 발생하고 있는데요. 올해에는 기존 안내 방식에 더하여 모바일 우편 발송 시스템을 통해 6월 초에 휴대전화로 국세환급금 안내 문자를 발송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우편이나 전화 등으로 안내를 했었는데 올해는 휴대전화로 발송을 한다고 하니까 다 찾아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납세자는 간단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쳐 모바일 안내문을 확인할 수 있어 주소 이전 등으로 우편물 수령이 어려운 납세자도 안내문을 제때 받아볼 수 있도록 하였는데요. 모바일 안내문은 카카오톡 또는 문자 메시지로 발송되며 발송이 실패한 경우 우편 또는 전화로 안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미수령 환급금 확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본인이 미수령 환급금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PC에서 홈텍스 정부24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휴대폰에서도 손택스 어플에 접속하시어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는 관할 세무서에 문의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홈페이지에 접속하시어 나의 환급금 조회를 클릭하시면 개인정보를 입력하는 난이 나옵니다. 여기에 주민등록번호와 성명을 입력하시고 조회하기를 클릭하시면 본인이 해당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안타깝게도 미수령 환급금이 존재하지 않네요. 모바일 손택스에서 조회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손택스 앱에 접속하신 이후에 아이디나 공인인증서 또는 지문인증으로 로그인을 하신 후에 환급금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미수령 환급금을 지급받는 방법은 납세자는 세무서를 방문하지 않고도 홈택스나 손택스 또는 전화 또는 팩스, 우편 등의 비대면 방식으로 본인의 계좌를 신고하고 그 계좌로 지급받거나 국세 환급 통지서를 지참하여 우체국에서 현금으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본인 계좌 신고 방법은 홈택스 및 모바일 홈택스에서 환급금을 지급받을 본인의 계좌를 신고하거나 환급 계좌 개설 변경 신고서에 본인 계좌를 기재하여 관할 세무서에 우편 또는 팩스로 보내시면 됩니다. 서식은 국세청 누리집에 접속하시어 국세정보, 세무서식, 계좌 개설 변경 신고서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또한 환급금이 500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본인 계좌를 전화로 신고하더라도 신고한 계좌로 지급받을 수 있도록 추진 중에 있다고 합니다. 현금 수령 방법은 국세 환급 통지서와 신분증을 지참하여 가까운 우체국에 방문하면 현금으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국세환급금 안내문이 아닌 국세환급금 통지서를 지참해야 수령이 가능하며 국세환급금 통지서가 없는 경우에는 전국 어느 세무서에서나 재발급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로자녀 장려금 계좌로 지급받은 납세자에 대해서는 그 계좌를 활용함으로써 납세자가 보다 편리하게 미수령 환급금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한다고 하네요. 환급금 관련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국세청 및 세무서 직원은 미수령 환급금 지급뿐만 아니라 어떠한 경우에도 입금을 요구하거나 계좌 비밀번호, 카드번호, 인터넷 뱅킹 정보 등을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국세청을 사칭한 문자 메시지나 사기전화, 이메일 등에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금융사기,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 등이 의심되면 가까운 경찰서나 세무서에 꼭 신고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본인이 얼만큼 받아갈 수 있을지는 한번 꼭 조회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